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다니엘서 십 분 강해 여든다섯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다니엘서 구 장의 여덟 번째 강해로 메시아가 오신다 라는 주제로 우리 말씀을 깊이 살펴보겠습니다. 다니엘 구 장 이십오 절. 그러므로 너는 깨달아 알지니라. 예루살렘을 중건하라는 영이 날 때부터 기름 부음을 받은 자 곧 왕이 일어나기까지 일곱 이레와 육십이 이레가 지날 것이요. 그때 곤란한 동안에 성이 중건되어 거리와 해자가 이룰 것이며. 이 말씀에서 기름 부은 자는 히브리어로 메시아, 헬라어로 그리스도입니다. 칠십 주일 예언은 세 부분, 즉 칠 주와 육십이 주와 마지막 한 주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기간의 총 주제는 성소 회복과 메시아의 오심입니다. 첫째, 일곱 이레. 예루살렘을 중건하라는 칙령의 완결판은 비씨, 곧 주전 사백오십칠 년 가을에 있었던 아닥사스다 왕의 조서입니다. 이 해로부터 첫 칠 주일, 곧 사십구 년은 예루살렘 성을 중건하여 도성의 면모와 국가로서의 회복을 이루는 기간이었습니다. 이 일을 이루기 위해 준비된 하나님의 사람은 느헤미야로, 그는 주야로 황폐된 채 남아있는 예루살렘을 위해 기도하던 중 아닥사스다 왕에게 허락을 받고 비씨 사백사십사 년 유다의 총독으로 임명되어 그의 남은 생을 이 한 일을 위하여 바쳤습니다. 그는 성을 완공한 후 사백팔 년, 곧 사십구 년이 마치는 해에 그의 삶을 마쳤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그 다음 두 번째로는 육십이 일에, 곧 사백삼십사 년간의 기간인데요. 이 기간은 성전과 성을 건축하여 국가적 회복을 이룬 유대인들이 수많은 외세의 침략과 어려움 속에서 메시아의 오심을 기다리며 준비하는 기간이었습니다.
유대민족이 가장 많이 겪은 수난의 기간입니다. 이 시대를 신구약 중간사라고 하는데 유대인들 중에는 신실한 소수가 있었던 반면에 대다수는 그들을 지배하던 외세인 시리아 왕국과 후에는 로마의 지배하에 철저하게 이방화되고 말았습니다. 마카비 시대에 잠시 독립을 쟁취하기도 했지만 알렉산더의 세계 정복 이후 전 세계를 지배해온 헬라 사상은 유대인들의 정통신앙의 모든 것을 변질시켜 점차적으로 순수한 신앙에서 멀리 떠나게 하였습니다. 시리아의 안티오쿠스 왕조의 지배하에서 대제사장직은 뇌물로 거래되었고 정치와 손잡고 부패한 그들은 사두개인들이 되어 비록 소수이면서도 나라의 지배 계급이 되었습니다. 그들은 사도행전 이십삼 장 팔 절 부활도 없고 천사도 없고 영도 없다라고 주장하는 이상한 종교를 만들어버리고 말았습니다. 사실상 종교 집단이 아니라 현실 사회의 권력과 부를 추구하는 사회 집단이었습니다. 반면에 율법과 제사법과 랍비들의 가르침을 철저히 글자 그대로 지킨다고 주장하는 바리새인들이 그 다음 세력을 차지하는 다수가 되었습니다. 그들은 외적으로 철저한 신앙과 경건주의를 표방하면서 실제로는 형식주의와 외식주의 신앙 분위기를 온 나라에 퍼뜨렸습니다. 오죽하면 예수님께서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라 이렇게 말씀하셨겠습니까? 예수께서 베들레헴에 아기로 탄생하셨을 때부터 그분이 자라서 공적인 봉사를 시작하셨을 때 나이 많은 시므온과 안나, 들에서 양치던 목자들, 무식하지만 순수한 마음을 가진 어부들, 그리고 힘없고 무지하고 가난한 백성들만 아직 마음이 강팍하게 굳어지지 않아서 그분을 받아들일 수 있었을 뿐이었습니다. 그러나 헬라 사상에 물든 지도층과 지식인들은 변질된 신앙으로 온 나라를 파멸의 길로 이끌고 있었습니다. 이들을 가리키는 용어인 제사장들, 서기관들, 그리고 율법사들과 랍비들은 세상에서 알아주는 스펙을 자랑하는 신학자들 그룹으로 그들이 보기에 저 변방 갈릴리에서 온 그 미천한 출신의 학력도 없고 직업이 목수였던 예수를 그들이 인정할 수 없었습니다.
그러므로 그분께서 보여주신 능력과 말씀의 권위에도 불구하고 그분이 선포하신 천국 복음을 절대로 수용할 수 없는 완고와 아집에 사로잡혀 있었습니다. 약 사천 년간 모든 부조들로부터 시작해 아브라함의 후손들, 유대인들의 글과 노래와 생활과 예배의 중심에는 메시아가 오셔서 왕이 되시고 나라를 세우실 것이라는 소망이 들어 있었습니다. 그러나 유대인들은 자기들이 원하는 구절만 읽고 말했을 뿐 마음을 비우고 자세히 말씀을 살피지 않았기 때문에 메시아가 하늘나라를 세우시기 전에 고난을 받으시고 죽으셔서 죄를 처리하실 것은 그냥 지나치고 말았습니다. 다니엘 구 장 이십오 절로 육 절에는 육십이 일의 후에 기름 부음을 받은 자 곧 왕이 일어나실 것이라고 예언되어 있고, 육십이 일의 후에 기름 부음을 받은 자가 끊어져 없어질 것이라고 했는데, 이 두 문장을 살펴보면 육십구 주일 곧 사백팔십삼 년이 흐른 후에 메시아가 오실 것이지만 그분은 곧 끊어져 없어질 것이라고, 다시 말해서 죽으실 것이 예언되어 있습니다. 마지막 칠십 주일의 시작인 주전 비씨 사백오십칠 년부터 육십구 주일 곧 사백팔십삼 년이 되는 해는 서기 곧 기원 후 이십칠 년 가을이 됩니다. 예언에 따라 바로 정확한 이 해에 예수께서 요단강에서 요한에게 침례를 받으시고 공적인 봉사활동을 시작하셨습니다. 칠십 주일 예언의 핵심인 메시아의 오심은 이렇게 정확하게 성취되었습니다. 갈라디아 사 장 사 절, 때가 참에 하나님이 그 아들을 보내사 여자에게서 나게 하시고, 예수께서도 마가복음 일 장 십오 절에 가라사대 때가 찼고 하나님 나라가 가까웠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하시더라. 이 때란 바로 다니엘 구 장의 칠십 주일 예언에서 육십구 주일이 찼다는 말씀입니다. 또한 예수께서 부활하신 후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에게 길에서 누가복음 이십사 장 이십칠 절 이에 모세와 및 모든 선지자의 글로 시작하여 모든 성경에 쓴 바 자기에 관한 것을 자세히 설명하시니라. 곧 모든 구약 성경은 하나님의 아들이 세상 죄를 지고 가시는 어린 양으로 이 땅에 오셔서 죽으실 것을 자세히 가르치고 있고 그 시기까지 자세히 예언하고 있음을 이렇게 설명해 주셨습니다.
그러나 유대의 지도층은 영적 눈이 어두워서 이런 예언의 말씀들을 전혀 깨닫지 못한 채 메시아를 거절하고 만 것입니다. 예수님의 초림의 시기는 상세히 예언되어 있었습니다. 그러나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삼십육 절 그날과 그때는 아무도 모르나니 곧 그분의 재림의 날과 시기는 아무도 알 수 없다고 예언되어 있습니다. 절대로 날과 시간을 정하여 혹세무민하는 자들에게 현혹되지 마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의 재림이니 또는 휴거의 날짜를 정하는 것, 이런 모든 것, 그것은 다 예수님의 말씀을 정면으로 부인하는 이런 사람들이 오늘날 도처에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말씀하신 대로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삼십삼 절 이 모든 일을 보거든 인자가 가까이 곧 문 앞에 이른 줄 알라라고 하신 대로 재림 전에 있을 징조들이 거의 다 우리 눈앞에서 성취되고 있습니다. 초림의 예언이 정확하게 성취된 것처럼 모든 소망의 완결판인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도 분명히 성취될 것입니다.